자, 저희가 시즌 쓰리가 도입이 되면서요, 국내에 지금 막 상륙한 최첨단 시스템, 이름하여 랜덤 뽑기 머신!
네.
랜덤 뽑기 머신! <laughs>
이야.
사실 많은 분들이 아, 태군 노래자랑하면 트로트 프로그램이지라고는 하시지만 저희는 사실 트로트만 받지 않습니다.
같은 장르만 계속 하다 보면 지루해지잖아요.
네,
랜덤 뽑기 머신을 이용해서 두 가지의 장르를 뽑게 됩니다.
그렇죠.
네네.
이번 라운드는요, 랜덤 뽑기 미션 라운드입니다.
네.
과연 어떤 장르가 나올지 여러분도 궁금해하시죠?
네, 현장에 나와 있는 박군 리포터.
자, 그쪽 상황 괜찮아요?
아, 뭐 상황 현재 괜찮은데 갈매기들이 조금 옆에 거슬리긴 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하시니까 빨리 눌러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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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딴, 따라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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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따라단딴. 자, 과연 어떤 색깔의 장르가 나왔을지.
자, 파란색.
어, 파란색 뽑혔습니다. 자, 장르별 미션 과연 어떤 장르가 나올지.
와, 과연 이거를 하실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힙합 나왔어요.
자, 힙합 장르에 도전하실 분 이쪽으로 먼저 저희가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예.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을 좋아하는 사람은 모두 put your hands up 좋아해, 좋아하는 사람 모두 put your hands up.
오.
예! 소리 질러! 모두 put your hands up을 좋아해, 좋아하는 사람 모두 put your hands up.
자, 이게 혹시 그 노래 제목이, 가수가 누구의 노래 제목이 뭡니까?
프리스타일인데요.
예?
프리스타일입니다.
아, 이게 지금 그게 자기 멋대로 부르는 거예요?
네.
없는 곡인데?
아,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잘한다. 나 뭐 있는 곡인 줄 알았어요.
자, 일단은 오케이, 됐습니다. 자, 어, 뒤에 형님 계세요. 우리 정당남 혹시 준비됐나요?
뭐 힙합 힙합 하는 거 있어요?
준비됐어요? 좋습니다. 자, 준비 시작.
왜소한 몸집에 작디 작은 아이는 가슴속에 백 원짜리 꿈을 가진 아이다. 내 어릴 적 꿈은 마초맨. 날
야,
와우!
생각하는 것마다 마다.
자, 축하드립니다. 정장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자, 일단은 가사 전달력이 어 그래도 확실히 뛰어나셨기 때문에 기회 드리겠습니다.
바버샵을 하고 있는 지종수라고 합니다.
영상을 넣어주신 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거기에서는 탈락을 하셨거든요.
예.
유턴하지 마를 불러가지고 떨어졌어요.
예.
아, <laughs>
아니, 이발을 하다가 영상까지 직접 편집해서 만들어 주셨어요.
나에게로 와 힘기지 말고.
아 근데 어디 그럼 뭐 바버샵은 어떻게 뭐 지금 싹 다 내려놓고 왔어요? 왜 됐습니까 지금?
네, 가게 접고 왔습니다.
아 오늘 쳤고
네,
야, 태군 노래자랑을
태군
태군 노래자랑
위해서.
노래자랑 때문에.
나오려고. 네.
야,
아,
야, 자, 힙합 장르와 어울리지 않는 정장 차림으로 오신 우리 마초남님.
아 예.
자, 노래 선곡 궁금합니다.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그러면 천하무적 하겠습니다. 네, 네.
천하무적.
천하무적 방금 했던 게 그게 아니죠?
슈퍼맨이 되겠다는 꼬마 아이는 참 힘든 일도 많았지만 홀로 싸워. 오늘 밤도 그 아이 세상과 오내놓은 연기든 랩이든 엠씨든 이제 천하무적. 꼭꼭 숨어라니 머리카락 보일라. 내 어릴 적 놀았던 순수했던 놀이다. 왜소한 몸집에 작디 작은 아이는 가슴속에 백 원짜리 꿈을 가진 아이다. 지구를 지켜라 배트맨 슈퍼맨. 내 어릴 적 꿈은 마초맨. 날 생각하는 것마다 마다 유치해. 그래도 이 자리에 서 있게 만든 이유다. 연필을 씹어먹던 코올리게 아이는 이제는 마이크를 잡고 내가 랩을 해. 어꿈이 이어질지 이어질지 몰라도 적들과 부딪히면 나는 항상 웃으래. 슈퍼맨이 되겠다던 꼬마 아이는 참 힘든 일도 많았지만 홀로 싸운 오늘 밤도 그 아이 세상과 오내놓은 연기든 랩이든 엠씨든 이제 천하무적.
천하무적.
모두 다 비켜 눈물을 감춰 앞길을 밝혀 자신을 지켜. 세상이 널 버려 널 자꾸 속여도 슈퍼맨이 되겠다는 꼬마 아이는 참 힘든 일도 많았지만 홀로 싸운 오늘 밤도 그 아이 세상과 오내놓은 연기든 랩이든 음식은 이제 천하무적. 모두 다 비켜 눈물을 감춰 앞길을 밝혀 자신을 지켜. 세상이 널 버려 널 자꾸 속여도. 예! 감사합니다.
대박.
자, 장르 미션 힙합 과연 점수 나옵니다. 몇 점이에요? 아, 잘했는데 구십오 점 사오이 점.
유턴하지마보다 백 배 나요.
감사합니다.
야, 이 노래가 사실 십 년이 훌쩍 넘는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진짜 거의 공연장이었었어요.
와, 맞아요. 지금 완전 사람이 달라 보였어요.
아니, 그리고 정장이 굉장히 언밸런스 했는데 아, 완전 오늘 잘 입고 나왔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 정도로 진짜 찰떡궁합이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야,
자, 베네핏이 걸려있는 경품 두 개! 과연 철마 한우가 나올지 안 나올지 기대 한번 걸어봅시다. 정말 운이 기다려진다면 두 개 중에 하나는 나와야겠죠? 자, 첫 번째
와!
철마 한우 나왔습니다.
철마한우.
와.
아, 감칠맛 폭발 기장 다시마. 자, 기장 다시마에 철마한우 맛있게 쌈 싸가지고 드시길 바라겠습니다.